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인데요. 한국은 이미 최근에 일어났어요. 한피디 요즘 담배 펴?
담배 누가 펴요? 저 절대 안 피죠.
아, 근데 무슨 냄새야? 충격적인 영상이 최근에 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본에서 좀 많이 돌고 있는데요. 길거리나 지하철에서 이제 청소년, 청년들이 막 몸을 못 가누는, 이거 미국에서 좀 펜타닐 때문에 많이 봤던 그 장면들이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몸이 막 꺾이고, 그죠? 그게 뭐냐면 이제 좀비 담배라는 건데요. 중국, 태국, 싱가포르에 퍼진 마약 성분의 전자담배가 일본 오키나와까지 지금 확산이 돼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지금 판매 조직이 적발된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안 됩니다. 이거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펜타닐이 국제적인 문제가 됐잖아요. 이제 펜타닐 때문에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뭐까지 보냈어요?
이지스함.
그래, 이지스함까지 보내고 막 전투기 출격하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근데 펜타닐 다음으로 지금 문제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성분 때문에 그런데요. 애토미데이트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전신 마취 유도제예요. 심한 졸음을 유발하고 그다음에 호흡을 저하시키고 저혈압, 구토 등을 유발시키는데요. 심할 경우에는 이제 의식을 상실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확산이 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태국에서 사회 문제로 먼저 번졌었고요. 이후에 이제 중국, 홍콩, 싱가포르에서도 십 대, 이십 대 중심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각국이 지금 단속을 하고 있으나 밀반입이 계속되고 있는데 잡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안 피면 되잖아요.
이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요, 이걸 어떻게 흡입하냐면 전자담배 액상에다가 이걸 혼합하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전자담배를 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잡기가 매우 힘들다.
그럼 나도 모르게 전자담배 액상에 애토미데이트가 들어갔을 수도 있겠네.
어, 그렇죠. 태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제가 됐는데, 표면상으로는 이제 합법적인 가게나 이제 상점을 전면으로 이제 내세운 다음에 거기서 좀비포드를 판매하는 거예요. 일본 상황은 좀 심각한데요. 지금 오키나와가 중국이랑 대만과 가깝잖아요. 그래서 밀반입 통로로 이제 지목이 된 거고, 일본 경찰은 십 대에서 이십 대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달 애토미데이트를 아예 그냥 금지, 유통할 수 없는 상품으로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인데요. 한국은 이미 최근에 일어났어요. 서울경찰청이 홍콩에서 밀수입 후 강남 유흥업소에 유통한 일당을 이제 적발을 했고요. 총책은 해외 도주를 했고 인터폴 적색 수배 중입니다. 전자담배 액상에 이제 애토미데이트를 섞어서 구백여 개의 카트리지를 판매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불법이 아닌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라는 걸로 이제 속여서 판매를 했다고 해요. 또 한 제약업체는요, 외국에 수출하는 것처럼 이제 문서를 조작한 거예요. 무역을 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애토미데이트를 해외로 보낸다고 하고 실제로 국내 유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빼돌린 거죠. 그리고 강남 지역에 이제 가짜 클리닉을 좀 운영을 하면서 직접 이제 주사약 그런 사례가 적발이 됐고요. 거기서만 이제 발견된 게 십억 정도 유통 규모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그러니까 옛날에는 가격이 문제였어. 이 약을 하는 게 가격이 비쌌단 말이에요. 약값 자체가. 근데 지금은요, 너무 쌉니다. 담배보다 싸요. 펜타닐 같은 경우는 오 불이면 사요. 미국 담배값보다 싼 게 펜타닐 막 삼 불에 주기도 하고요. 근데 얘는 그냥 뇌를 그냥 망가뜨리는 거예요. 절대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스스로 자멸하는 거죠. 죽을 수도 없어. 그냥 뇌가 파멸하는 거야. 그냥 완전한 파괴입니다. 그래서 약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파괴, 파괴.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거는. 아, 열받네 갑자기.
해보셨나요?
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제 주변에 동생이 이거를 좀 거래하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은 정말 회개하고 지금 수간호사예요. 미국에서 삽니다. 그 친구 얘기는 정말 따로 그 친구를 모셔놓고 내가 한번 얘기하고 싶다. 풋볼 선수였거든요, 미국에서. 한국 사람이고 아버지가 우리나라 유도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막 피지컬도 좋고 했는데 잠깐 이게 유혹에 빠져서 이 용돈벌이 한다고 이거 딜러 생활을 좀 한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도 좀 하고 완전 인상이 망가졌지만 그가 이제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완전히 회심해서 지금은 저보다 어린데 미국에서 수간호사예요. 남잔데. 근데 제가 그 친구의 이야기를 쫙 들었잖아요. 그 친구가 이거 회복하는 치료하고 있을 때 제가 그 친구를 만났거든요. 정말 아 끔찍합니다. 정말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이게 어디서 주로 만드냐? 이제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는 중국이라는 얘기가 좀 나옵니다. 아직은 다 그 루트들을 다 찾질 못했어요. 계속 지금 국제적으로 이게 이슈가 되고 있어서 지금 파헤치려고 많은 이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명확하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유통망이 어디냐? 당연하죠. 유흥업소, 그다음에 클럽, 그다음에 청소년이 접근 가능한 온라인, 암시장, 이제 이런 데가 주요 경로입니다. 대부분 입소문을 통해서 많이 한다고 그러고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 할 때 막 엄청 강하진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조금씩 하다가 이제 완전 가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제약회사들이 원료를 유출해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좀 있고요. 최근 한국에서 있었던 사건은 이제 서류를 조작해서 수출한다고 해놓고 국내로 돌려버리는. 왜냐하면 그게 이제 기록이 다 남아야 되잖아요. 이제 그걸 없애려고 해외 수출로 둔갑을 시킨 거죠. 그 다음에 가짜 클리닉이랑 이제 불법 시술소 이런 데가 있고요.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어쨌든 전자담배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이걸 흡입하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전자담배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봤어요.
누굴 봐?
걸어다니면서 전자담배 피는
아무튼 별 내용 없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화도 나고 이건 진짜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삐약 문제 너무 심각하잖아요. 지금 이거 삐약이라고 예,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는 이 상황도 너무 열받는 거야 사실은. 여러분 진짜 이거 인생 끝장나는 거고요. 지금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내 삶이 너무 비통해. 이건 너무 처절해. 그래서 나는 이거라도 좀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천만 배 더 비통해집니다. <laughs> 지금이 제일 행복한 순간일 거야. 이건
차라리 이거 사서 필 정도면은 치킨 시켜 먹는 게 훨씬 더 건강해져.
맞습니다. 근데 기름에 튀기지 않은 치킨으로 시켜 드시면 더 건강에도 좋고 기분도 좋고. <laughs> 아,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정말 그냥 파괴입니다. 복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문제예요. 아니 술이나 담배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복구하면 됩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그냥 끊으면 되잖아. 큰 문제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복구가 안 돼요. 파괴가 되는 거라서 복구가 힘들어요. 평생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생각도 하지 마시고 쳐다도 보지 마시고 관심도 갖지 마시고 이 영상도 보지 마십시오. 이 영상도 볼 필요가 없어. 괜히 정보 줬나? 나 솔직히 이거 대본 쓰면서 좀 그 생각 들었어요. 이거 괜히 정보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정보 주는 게 아니라 위험성을 알린 거죠.
예, 아무튼 안 됩니다. 한 피디 안 돼. 아무리 힘들어도 편집이 밀려도 안 되는 거야.